네, 보고습니다. 자, 오늘은요, 서울에 이제 사실은 이순신 장군 노량에 개봉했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의 생가가 사실은 서울에 있습니다. 아산은 유년 시절 때 보냈던 곳이고, 생가는 태어난 곳은 서울이죠. 그리고 처가가 보성입니다. 명량 보시면은, 명량에서 칠전령에서 보면은 배설이 열두 척 가지고 도망갔잖아요. 그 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보성에서 이제 장인어른이 모든 걸 준비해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량의 승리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순신 장군의 장인이 뭐 수군이라든가 어, 배 젓는 수군들을 준비했던 분이 바로 이순신 장군의 장인입니다. 보성에 있는 명량에서 이길 수가 있었죠. 보이는 비석 표문이 하나 있죠. 여기가 이순신 장군의 집터를, 생가터를 상징하는 표문인데요. 팔십칠 년도에 세웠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 이후에 이천십칠 년도에 역사적인 고증을 해서 다른 곳으로 옮겼는데요. 여기가 보시는 것처럼 충무공 이순신의 생가터입니다. 보는 것처럼 깨끗하죠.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이유가. 그러니까 삼십칠 년 동안 이 표문을 닦으신 분이 계십니다. 매일같이 아침, 아침부터. 비둘기가 똥 싸놓고 그랬는데 이 표문을 매일같이 닦으신 분이 계십니다. 저기 보면 가판대 하나 보이시죠? 저분이 매일같이 이, 이 표문을 닦는다고 합니다. 비둘기 똥이 묻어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매일같이 닦는다고 합니다. 뭐 여기에도 헐리우드 배우처럼 뭐 손바닥 도장을 해놓은 마동석 있네, 마동석. 음, 아름다워. 나오나? 하, 하춘아리. 아, 여기 명부 아트홀인데 바로 앞에 표문이 있죠. 여기 다리 바닥에 연예인들 손, 손장이 있네. 손도장이. 누구 아는 사람 있나? 유명한 사람? 박유천. 최민식, 최민식 있다, 최민식. 아, 최민식. 노량, 명량. 잠깐만 있어봐. 분이 매일같이 이렇게 닦는다고 합니다. 여기 자편대 있는데. 뭐 하나 먹을까? 안녕하세요. 저 배지밀 하나만 주세요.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팔십여덟.
팔십여덟. 오늘도 저기 비석 닦으셨어요?
지금 닦아요.
아, 계속 닦으신다고?
예.
건강하시죠?
다리가, 다리가 걷지를 못하는데.
다리가 아파? 이거 두 개 주세요, 두 개. 이거 두 개 줘. 이분, 저, 어, 어머니가 저거 삼십칠 년 동안 닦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아봐서 너무 고마워요.
아니, 별 말씀을. 여기 어머니가 매일 닦는다고 합니다. 좀 알았으면 좋겠네. 장사 좀 잘 됐으면. 십칠 년 전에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역사적인 고증을 통해서 또 만든, 어, 이순신 장군의 생가터, 생가비가, 생가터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이동할게요. 그쪽은 이제 신보, 신보빌딩이라고 해서 그쪽에 있다고 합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 있구나. 여기가 이순신 장군의 생가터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사월 이십팔일 날 이쪽으로 추정해서 이제 고증을 통해서 이쪽으로 확인했죠. 그래서 여기 현판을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신도빌딩이라고 해서 모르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 음, 여기는 이제 인현동 일가 삼십일 다시 이 번지. 아까 거기는 사, 천구백팔십칠 년도부터 이순신 장군 생가터로 어, 불러줬던 곳이고, 이후에는 이제 십칠 년도에 이쪽에 고증을 통해서 이렇게 여기가 확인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역사 선생님들하고 저하고는 다릅니다. 예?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직접 보여주는 이러한 것들, 하, 대단하잖아. 어? 황현필, 어? 저기 누구야, 고종훈, 백이성, 최태성 보고 있나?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논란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요 이순신 장군의 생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생가, 생가는 이쪽 중구 쪽에 가 있고 인현동 쪽에 가 있고, 어, 어렸을 때 생활했던 곳은 아산입니다. 그리고 처가댁은 보성에 가 있고, 지금 노량에 한창 진행하고 있는데 노량이 좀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몰랐던 이순신 장가, 장군의 생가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고서였습니다. 뾰로롱!